조심 박수 준비. 예! 시작. 조심 조심 열심 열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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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 조심. 아, 자, 밴드한테 박수 쳐줘, 박수 쳐줘. 야, 박수 쳐줘봐. 아유, 이렇게 잘하지? 자, 여기 저기 이제 싱글팀 잘 봐요. 아니, 나는 처음에 굉장히 못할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하네. 잘 지켜봐요. 아, 이 사람 너무 잘하네. 한번 지켜보시고. 아니, 그냥 서서, 아니, 앉아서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자, 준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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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하시고. 자, 사십 박수 준비! 야! 자, 시작! 조심, 조심! 열심, 열심! 아싸, 아주 잘했어. 박수 쳐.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단 말이야. 아주 잘했어. 어, 아주 잘했어. 어, 아주 잘했어. 자, 여기 이제 그 다음에 싱글팀 보겠습니다. 잘 봤죠? 어떻게 하는지. 제 말은 포기해라, 포기하지 말라. 그냥 틀려주고 계속해. 계속. 계속 하란 말이야. 왜냐하면 위에서 막 왜 틀렸나 뭐라 안 하니까. 자, 싱글팀 보겠습니다. 여기는 잘해야 돼요. 여기는 잘해야 돼요. 순간 저기는 못하면 발로 뺨을 만져줄 거야, 내가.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사십 박수 준비! 예! 자, 시작! 조심, 조심! 열심, 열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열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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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 아유, 잘했어. 아유, 박수 쳐줘. 아유, 잘했네. 음, 아, 좋아요. 아, 굉장히 잘했어요. 네, 아유, 잘했어요. 이, 이쪽 팀은 기회를 준다겠어, 더 준다겠어요. 마지막에 자력득 하는 거예요. 요번에 진짜 합시다 하고 이제 끝내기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돼가네. 자, 우리가 절대 포기하지 말아라는 뜻으로 계속 한 겁니다. 여러분, 틀렸다고 해도 막 옆에서 눈치 보지 말고 막 우울증에 시달리지 말고 그냥 막 해, 그냥 막 하라고 이렇게. 아셨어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주 천천히 할 거야. 자, 준비하시고. 아주 끝장 내주자고. 자, 자, 사십 박수 준비! 자, 시작! 조심, 조심! 열심, 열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열심!
아주 잘했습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네. 우리가 틀렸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많이 했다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사심박수 집에서 늘 하셔요. 하시다 보면 어, 하다 보면 내가 무의식적으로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뭐 원한 진자나 막 그 분노 치밀한 애들이 생각이 나 안 나요? 여러분 치유는 무의식적으로 일어납니다. 혹시 내가 암이 있거나 불치 질병이 있거나 뭔가 해결할 수 없는 이렇게 병들이 혹시나 있다고 가져옵시다. 절대 이게 치료해야겠다, 좋아져야겠다, 이걸 치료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절대 치유가 안 됩니다. 언제 치유가 일어난다고요? 이런 사심박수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막 덜렁덜렁 하다 보면 막 귀신이 나가고 안경이 막 나가가지고 그때 치유가. 그래서 무당들이 이렇게 돈 버는 거야. 무당들 봐봐요. 시키면 맨날 뛰라고 하잖아. 계속 있어. 약도 없어. 그냥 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치유가 일어나는 거야. 세상에 한 번 할 때 육백만 원이야. 그러면 치유가 안 일어나면 또 뭐라 그래? 한 번 더 와달라고 그래. 그냥 뜨는 거야. 이렇게 계속 뜨면은 뛰잖아요. 치유가 일어난다는 거야. 그리고 막 육수가 흘러내릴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때 치유가 일어난다는 거야. 그때 그분들의 말은 귀신이 빠져나온다. 무슨 귀신이 뭐, 귀신 뭐 있겠어. 근데 아닌 독소들이 빠져나가면서 좋아지는 거야. 알겠어요? 네, 우리 이제 양쪽 하고 이제 제대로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싱그리 팀, 번개팀 같이 하고 마지막으로 제대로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어요? 네, 됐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되었습니까? 네. 잘할 수 있겠습니까? 네. 하면 되겠습니까? 네. 그냥 되겠습니까? 네. 좋았어. 좋아. 아주 좋아. 자, 자, 사진박수 준비! 네! 자, 시작! 정신, 정신, 열심, 열심, 귀신, 귀신, 정신, 정신, 조심, 열심, 귀신, 조심, 조심, 열심, 귀신, 조심. 완벽해. 아주 잘했어. 완벽해. 자, 우리가 너무 잘했기 때문에 옆에 분한테 칭찬 한번 해주세요. 엄지손가락 내밀고 옆에 분한테. 대단하십니다. 최고십니다. 멋지십니다. 마지막에 흔들어줘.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시원하죠? 네.